매물 접수 시 유튜브 촬영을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모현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주 가성비 넘치는 주택이고요. 꼼꼼하게 보시면은 굉장히 메리트는 있는 물건입니다. 이 차 선변에서는 약 삼백 미터 정도 안쪽으로 들어와서 약간 높은 곳에서 조망이 좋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진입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넓죠? 이런 식으로 타운하우스로 이루어진 물건이 되겠습니다. 저희 물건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곳의 입지는요. 버스 정류장은 이 차 선변 위치에 있어서요. 오 분 있으면 편의점, 버스 정류장을 걸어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제이 외곽순환 고속도로 포곡 아이씨와는 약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면은 모현초등학교가 반경 이 킬로미터 내에 있어서요. 차량 오 분이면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 물건은 오십칠 번 국도, 용인과 분당, 죽전을 이어주는 도로가 바로 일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 있어서요. 죽전 또는 서현에 있는 대형마트, 병원들을 차량으로 십 분에서 이십 분이면은 모두 누리실 수 있는 그런 입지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또 주택의 메리트가 있는 것이요. 단지형으로 깨끗이 되어 있고요. 공사하는 부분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시나요? 좀 앞쪽으로 가서 찍어 드릴게요. 이렇게 넓은 조망이 되는 곳인데요. 지금 도로가 한창 공사 중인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앞쪽으로 저 공사하는 부분이 우리가 알고 있는 제이 경부고속도로 포천에서 세종을 이어주는 고속도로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고요. 이곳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모현아이씨가 개통이 됩니다. 향후에 경부고속도로 굉장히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입지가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입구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제 저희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총 면적은 사백십육 제곱미터, 약 백이십육 평이 되겠고요. 전용 면적은 삼백삼십오 제곱미터, 약 백일 평에 해당합니다. 건축은 백이십이 제곱미터로 약 삼십칠 평이지만 서비스 면적으로 옥탑방이 있어서 총 삼 층으로 보시면 되고요. 실평수는 약 오십 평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이시는 이 물건이 저희 주택이 되겠고요. 현재는 개별 정화조를 사용 중이고요. 상수도는 인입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엘피지 벌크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겉의 모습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아주 튼튼하게 지은 주택이고요. 보이다시피 태양광 패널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주차는 각 세대당 두 대에서 세 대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 물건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마감은 아랫단은 화강암으로 마감을 해두셨고요. 뒤쪽으로 경계에는 울타리 펜스로 명확하게 남의 집과 구분이 됩니다. 출입구 쪽이고요. 주차장 쪽으로 오시면 건물의 끝쪽에 보일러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보일러실이 준비되어 있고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엘피지 벌크 난방을 사용 중에 있습니다. 측면 모습이고요. 주차장 모습이 되겠습니다. 태양광이 있으니까 전기세 절약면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차장과 정원은 원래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강아지를 키우셔서 임시 펜스로 가려두신 겁니다. 이거를 걷으시면 잔디마당과 주차장은 일자 형태가 되겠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잔디마당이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원에서 바라보는 저희 주택이 되겠습니다. 현관 거실 방향 기준이 정남향이 되겠습니다. 정원 쪽에는 조경수를 좀 심으시면 조금 더 예쁜 주택이 되겠네요. 옆면으로 보시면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제이 경부고속도로가 한창 공사 중에 있고요. 숲으로 둘러싸인 아주 공기 좋고 인프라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저쪽 보이시는 저쪽이 바로 분당과 수지 쪽이 되겠습니다. 산 넘어서 죽전과 분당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계는 울타리로 나눠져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저희 주택을 들어가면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바비큐 시설을 두셨는데요. 바베큐 하기에도 좋겠습니다. 튼튼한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갑니다. 보시면 전실 부분입니다. 굉장히 넓은 전실 부분이고요. 옆으로 신발장들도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저희 주방과 일자형으로 아주 시원한 개방감이 있는 거실과 주방 부분이 되겠습니다. 거실 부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거실을 보시면 남쪽 기준으로 통창이 아주 커다랗게 뚫려 있고요. 개방감 있게 옆으로도 창을 아주 시원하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여기 쪽으로 보시면 아트월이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전부 시스템 에어컨들이 천장에 매립형으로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정원의 모습과 마을의 풍경이고요. 어느 한 곳 막힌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체형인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자리하고도 굉장히 공간감이 많이 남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쿡탑 보이시고요. 여기 후드 보이시고요. 식기세척기, 싱크대, 또 냉장고 공간을 두고도 여유가 굉장히 있습니다. 안쪽으로 쓸모있게 세탁실을 만들어 두셨는데요. 자, 보이시나요? 안쪽으로 건조기와 함께 세탁기를 두실 수 있는 이런 공간들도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일 층에 있는 방을 보여드릴게요. 일 층에 작은 방이 있는데요. 보시면 지금 커튼이 쳐져 있지만 남쪽으로 커다란 창이 뚫려 있고요. 아담하지만 아주 쓸모있는 방이 되겠습니다. 현재는 아이 놀이방으로 이용 중이시고요. 이 옷장 뒤쪽에는 또 죽은 공간을 살릴 수 있는 창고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벽면 마감도 새로 들어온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일 층의 공동욕실 부분입니다. 보시면 샤워 시설과 함께 변기, 세면대, 수납장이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 층 전체를 보여드렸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현재 아이를 키우셔서 난간으로 좀 가려두셨지만 이건 걷어내시면 됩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요. 갤러리 창이 아주 커다란 게 뚫려 있어서 답답한 부분이 없습니다. 또한 천정고가 굉장히 높아서요. 아주 시원한 개방감을 주고요. 옆에 난간까지는 아주 꼼꼼하게 시공을 해두셨습니다. 이렇게 이 층 부분으로 올라왔습니다. 어린 아이가 있으시기 때문에 여기도 역시 난간을 두셨네요. 저희 이 층의 공동욕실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세면대 그리고 수납장 잘 준비되어 있고요. 이 층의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역시 남쪽으로 창이 뚫려 있고요. 각 방에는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은 각 방마다 온도를 설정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모두 설치되어 있어서요. 쓰지 않는 방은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겠습니다. 이 층의 작은 거실 공간이 되겠고요. 삼 층으로 올라가는 옥탑 부분에도 이 위쪽으로 수납장을 잘 짜두셔가지고 좌우로 수납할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층의 마스터룸이 되겠습니다. 남쪽으로 커다란 창이 있고요.
굉장히 커다란 방이 있습니다. 옆쪽으로 갤러리 창이 뚫려 있고요. 이렇게 돌려봐 드릴게요. 이 방 역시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굉장히 넓은 방이 되겠습니다. 이쪽 안쪽으로 보시면요. 드레스룸이죠. 시스템 행거가 잘 설치되어 있고요. 창호 보이시나요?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으로 모든 면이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난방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화장대와 함께 부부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주택은 총 욕실의 개수는 세 개이고요. 방 또한 세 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각 방에는 온도 조절 컨트롤러가 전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메인인 테라스 공간 있는데요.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이 층 테라스 공간으로 나왔는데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유리 펜스로 굉장히 멋스러움을 만들어 주셨고요. 공간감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약 십 미터가량의 이 층 테라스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쪽에서 보니까 더 풍경이 좋은데요. 현재 보시면 주변으로 계속 개발 호재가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부분이 제이 경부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저 삼 층 숨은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삼 층은 건축 면적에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옥탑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굉장히 실용성 있게 잘 빠져 있습니다. 삼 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 공간인데요. 다락 공간입니다. 그런데도 굉장히 실용성 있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삼 층에도 난방이 전부 되고요. 컨트롤러 보이시죠? 이쪽은 아이 놀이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손님들이 오시면 게스트룸으로 쓰셔도 좋겠습니다. 계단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나눠져 있고요. 이쪽에도 또 방 공간으로 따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보이시나요? 이중창으로 튼튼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각 방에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습니다.
용인에서도 용인 매산리는 분당과 죽전이 굉장히 가깝게 인접해 있고요. 현재 계속 개발이 진행 중인 아주 호재가 많은 동네입니다. 아주 착한 금액의 철콘으로 잘 지어진 주택. 전원 생활을 하신다 그러면 특히 젊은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오늘 이 주택 어떠셨나요? 모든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고요. 실거주 이 년 하시면서 쓸모있게 아주 잘 관리하셨습니다. 이번 주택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희에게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설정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매물정보 정리해드립니다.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매산리의 교통, 전망, 인프라를 모두 갖춘 전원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총 백이십육 평이고 전용 면적은 백일 평입니다. 건축 면적은 일 층 이십 평, 이 층 십칠 평, 다락 십오 평입니다. 방 세 개, 욕실 세 개이며 엘피지 벌크와 상수도, 오폐수 개별입니다. 모현초등학교 이 킬로미터, 용인, 죽전, 분당 십에서 십오 분 거리이며 모현 아이씨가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매매가는 영상 아래 제목을 클릭해 주시고요. 문의는 전화주세요. 주일은 휴무이며 상시 매물 접수 가능하시고 유튜브 촬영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